칠월 한 달 동안 플레로마, 충만에 대해서 함께 나누어 오고 있습니다. 가득 차 있는 상태를 넘어 넘치고 흘러 넘치는 삶을 위한 여정 중에 있습니다. 온통 하나님으로 충만한 세상을 보며 또한 나에게서 흘러 넘치는 것이 무엇인지를 확인하며 진짜 충만과 가짜 충만에 대해서 묵상하는 시간을 보내오고 있습니다. 여러분은 온통 하나님으로 충만한 세상을 발견하셨습니까? 만물 속에서 만나는 사람들에게서 하나님을 발견하셨습니까? 여러분에게서 흘러 넘치고 있는 것이 무엇인지를 확인하셨습니까? 미움에서 사랑으로, 욕심에서 나눔으로, 무관심에서 관심으로 옮겨가서 사랑과 나눔과 관심이 흘러 넘치고 계십니까? 내가 하나님을 믿노라 고백하는 의지에 대한 가짜 충만이 아닌 말씀을 들음으로 하나님에 대한 진짜 충만을 추구하고 계십니까? 그리고 오늘은 칠월 설교 시리즈 플레로마 충만에 대한 마지막 이야기로 스스로 하나님으로 충만한지, 하나님이 주신 은혜와 사랑과 평안으로 충만한지, 말씀으로 충만한 삶의 결과는 무엇인지 확인할 수 있는 방법을 나누고자 합니다. 그 방법은 바로 마태복음 오 장에 등장합니다. 마태복음 오 장은 팔복과 숨겨져 있는 한 가지 복을 더한 예수님의 가르침으로 시작됩니다. 마음이 가난한 사람은 하늘나라가 그들의 것이 되는 복을 누리게 됩니다. 슬퍼하는 사람은 하나님의 위로를 경험하는 복을 누리게 됩니다. 온유한 사람은 땅을 차지하는 복을, 의에 주리고 목마른 사람은 배부름의 복을, 자비한 사람은 하나님이 자비롭게 대해주심을 경험하는 복을, 마음이 깨끗한 사람은 하나님을 보는 복을 누리게 됩니다. 평화를 이루는 사람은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복을 누리게 되고, 평화를 이루는 사람은 하나님께 하나님의 자녀라고 불리우는 복을 누리게 됩니다. 마지막으로 의를 위하여 박해를 받은 사람 역시 처음 마음이 가난한 사람에게 주신 말씀처럼 하늘나라가 그들의 것이 되는 복을 누립니다. 결국 팔복은 처음과 끝의 설명처럼 하나님 나라를 차지하게 되는 놀라운 복이라고 설명할 수 있을 것입니다. 그래서 팔복은 우리 그리스도인이라면 누구나 누리고 싶어 해야 하고 반드시 누릴 수 있는 복이어야 합니다.
그런데 마태복음 오 장은 팔복에서 멈추지 않고 숨겨져 있는 듯 보이는 한 가지 복을 사실 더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자세히 보면 마지막 여덟 번째 복에 대해 조금 더 자세하게 기록하고 있는 듯 보입니다. 그런데 아무리 봐도 복으로 느껴지지 않습니다. 그래서 많은 이들이 십 절까지의 팔복에서 멈추고 싶어 합니다. 도저히 이어지는 이 내용이 복이라고 생각되지 않기 때문일 것입니다. 마태복음 오 장 십일 절에서 십이 절입니다. 너희가 나 때문에 모욕을 당하고 박해를 받고 터무니없는 말로 온갖 비난을 받으면 복이 있다. 너희는 기뻐하고 즐거워하여라. 하늘에서 받을 너희의 상이 크기 때문이다. 너희보다 먼저 온 예언자들도 이와 같이 박해를 받았다. 아멘. 예수님으로 인해 모욕당하는 삶, 박해를 받는 삶, 터무니없는 말로 온갖 비난을 받는 삶이 시작되면 그 삶은 복된 삶이라고 말씀하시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기뻐하고 즐거워하라고 하십니다. 그런 삶을 통하여 하늘에서 받을 우리의 상이 크다고 하십니다. 그리고 먼저 왔던 많은 예언자들도 이와 같이 박해를 받았고 예수님의 말씀처럼 그들은 하늘에서 큰 상을 다 받았을 것입니다. 그런데 이 마지막 복은 무엇인가 불편합니다. 우리가 생각하는 존경받고 인정받고 칭찬받는 삶으로 보상받는 복이 아니기 때문입니다. 도리어 자꾸 예수님께 반문하고 싶어지는 것입니다. 전혀 기뻐하고 즐거워할 수 없는 말들을 들으면서 어떻게 기뻐하고 즐거워할 수 있다는 것입니까? 아무리 하늘에서 상이 크다고 하더라도 많은 예언자들이 박해를 받았다고 하는데 그것이 나와 무슨 상관이며 아무리 생각해도 이 말씀이 주는 복으로 충만할 생각은 들지가 않는 것이 사실입니다. 이런 생각은 저뿐만이 아니었을 것입니다. 당시에 이 말을 듣는 많은 이들이 그러했을 것입니다. 그래서 그 마음을 알고 계셨던 예수님은 십이 절에서 말씀을 끝내지 않으시고 십삼 절로 곧바로 이어가셨던 것입니다. 십이 절과 십삼 절 말씀은 전혀 다른 맥락의 말처럼 떼어놓고 봐서는 안 되는 구절입니다. 십이 절을 잘못 받아들이는 이들을 위해 준비된 설명을 위한 필요한 십삼, 십사 절 말씀이기 때문입니다. 더 정확하게 표현하자면 십이 절과 십사 절을 이어주기 위한 십삼 절의 구절이라고 해도 과언이 아닐 것입니다. 십삼 절의 팔복에 한 가지 복을 더해서 정말 복으로 충만한 사람을 지칭하는 단어가 나오게 됩니다. 마태복음 오 장 십삼 절입니다. 너희는 세상의 소금이다.
소금이 짠맛을 잃으면 무엇으로 그 짠맛을 되찾게 하겠느냐? 짠맛을 잃은 소금은 아무데도 쓸데가 없으므로 바깥에 내버려서 사람이 짓밟을 뿐이다. 아멘. 복으로 충만한 삶은 결국 세상의 소금이 되는 위대한 사명으로 이어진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충만이 우리에게 부어지고 우리에게서 흘러넘치게 되면 일어나게 되는 당연한 현상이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의 사랑이 우리에게 부어지고 흘러넘치면 우리 주변은 당연히 사랑으로 충만한 곳으로 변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것이 평안이면 평안으로, 기쁨이면 기쁨으로, 생명이면 생명으로 오롯이 통로가 되어 내가 속한 공동체에 변화를 일으켜내는 것입니다. 그 변화를 설명하기 위한 단어로 소금을 선택하신 예수님이십니다. 그리고 그 선택은 참으로 탁월하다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한국과학기술단체 총연합회라는 단체가 있습니다. 그 단체에서 지난 삼월 발간한 월간 과학과 기술이란 책에 소금의 과학, 존재를 드러내지 않는 요리의 만능 해결사라는 제목의 기사가 하나 실려 있습니다. 그 내용을 잠시 나누겠습니다. 첫째, 음식의 간을 위한 가장 본질적인 재료. 우리가 요리할 때 간을 맞춘다라고 이야기하면 보통 소금을 지칭합니다. 물론 간장, 새우젓, 치즈 등 짠맛을 내는 다른 재료도 있지만 이들도 모두 소금에서 출발한 조미소금입니다. 왜 소금은 인간의 음식에서 가장 본질적인 요소로 자리 잡게 됐을까요? 그것은 소금의 주성분인 나트륨이 동물 세포막 이온 펌프를 오가며 체액의 균형을 맞추고 전위차를 만들어내는 생명의 기본 물질이기 때문입니다. 또한 소금은 어떤 분자보다 작고 움직임이 자유로워 음식 재료에 쉽게 침투하여 요리에서 만능 해결사 역할을 합니다. 둘째, 인류 역사에서도 중요한 역할을 했던 소금. 인류의 역사는 소금의 역사로 다시 써도 무리가 없습니다. 농경시대로 접어들자 소금을 따로 구해야만 했습니다. 그래서 인류는 소금 광산과 소금밭을 경영했습니다. 동시에 소금은 최초의 천연 방부제였습니다. 소금을 통해 음식을 오래 보관할 수 있게 되자 이는 장거리 원정, 원정 전쟁으로 이어졌습니다.
소금이 없으면 정복 전쟁도 할 수 없었던 것입니다. 또한 소금은 화, 하얀 황금으로 불리며 화폐로도 쓰여졌습니다. 월급이란 영어 단어 salary는 라틴어 salarius가 어원으로 로마 병사들에게 나눠주던 소금 살돈을 지칭한 용어입니다. 중국은 춘추전국 시대부터 무려 이천십칠 년까지 소금의 국가 전매 제도를 시행하며 통치자금이자 강력한 통제, 통제수단으로 사용했습니다. 세 번째, 소금은 다른 재료의 성질을 변형시키며 식감을 좋게 만들어 줍니다. 소금은 짠맛 외에도 음식의 향을 강화하고 쓴맛을 완화하며 식감을 좋게 하고 풍미도 높입니다. 독소나 악취를 제거하고 저장 기간도 오래 연장해 줍니다. 샐러드의 어원은 쓴맛을 없애려고 채소에 소금을 뿌려 먹던 관행에서 유래했고, 고기를 갈아 만든 소시지도 근육 단백질을 용해시키기 위해 넣었던 소금에서 나온 이름입니다. 그 외에도 소금은 요리의 필수품이라는 경제적, 문화적 이유 말고도 자신의 존재를 드러내지 않으며 맛을 더해주는 백색의 겸손함으로 인해 종교적인 비유로도 자주 언급됐습니다. 동양의 불교, 유교, 도교나 중동의 이슬람교, 서구의 기독교 등 경전은 한결같이 소금 같은 사람이 되어라 라고 신자들에게 설법하고 있습니다. 어떠십니까? 과학자가 설명한 소금에 대한 설명이 놀랍지 않으십니까? 모든 설명이 우리 그리스도인들에게 시사하는 바가 크기 때문입니다. 더 놀라운 것은 예수님은 이미 이천 년 전에 이런 소금의 역할에 대해서 정확히 알고 계셨습니다. 당연합니다. 소금을 만드신 분이시기 때문입니다. 소금이 인간에게 중요함을 아시고 우리에게 주신 분이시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우리에게, 그리스도인들에게 이토록 중요한 소금이 되라고 말씀하신 것입니다. 소금처럼만 살 수 있다면 정말 방금 나눈 책의 기사 제목처럼 존재를 드러내지 않지만 만능 해결사가 되는 존재가 그리스도인이라는 것을 말씀하고 계신 것입니다. 구약에서도 이미 여러 차례 이 소금에 대해서 강조된 적이 있습니다. 출애굽기 삼십 장 삼십오 절, 그것으로 향을 만들되 향 만드는 법대로 만들고 그것에 소금을 쳐서 성결하게 하고. 아멘. 레위기 이 장 십삼 절, 네 모든 소제물에 소금을 치라. 내 하나님의 언약의 소금을 네 소제에 빼지 못할지니 네 모든 예물에 소금을 드릴지니라. 아멘. 에스겔서 사십삼 장 이십사 절, 나 여호와 앞에 받들어다가 제사장은 그 위에 소금을 쳐서 나 여호와께 번제로 드릴 것이며. 아멘.
놀랍게도 소금이 등장하는 구약 구절마다 제사, 즉 예배가 등장하는 신기함이 있습니다. 하나님께 드릴 제물에 소금을 치라고 하셨습니다. 그것은 하나님이 소금을 안 치면 싱거워서 드실 수 없으니까 먹기 좋게 소금을 치라는 것이 당연히 아닙니다. 이것은 정결함과 관련이 있습니다. 하나님께 제사 드릴 때 향과 제물을 성결하게 하기 위하여 소금이 사용되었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것은 오늘 우리에게 이 땅을 성결하게 하기 위해, 변화시키기 위해 그리스도인이 세상에, 세상에 뿌려지는 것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그러면 이 땅이 거룩하게 하나님께 드려지는 하나님의 나라로 변하게 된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안타깝게도 소금이 되지 못한 교회와 그리스도인은 이 모든 역할에 반대가 되었기에 예수님의 말씀처럼 또한 아무데도 쓸데가 없어져 바깥에 내버려서 사람들의 짓밟힘을 당하고 있는 것입니다. 더 안타까운 것은 교회와 그리스도인들이 그렇게 쓸데가 없어진지도 모르고 바깥에 내버려져 사람들의 짓밟힘을 당하고 있는 것도 모른다는 것에 있습니다. 하지만 언제나 기회는 존재하고 있습니다. 지금이라도 늦지 않았습니다. 우리는 소금입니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그런 복을 부어주셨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언제라도 소금이 넘쳐 흘러 흘려보낼 수 있는 존재들입니다. 그래서 이 땅 가운데 소금의 역할을 감당하기 시작할 때 비로소 예수님의 이 말씀으로도 이어질 수 있게 될 것입니다. 십이 절을 이 구절과 이어주는 십삼 절이기 때문입니다. 마태복음 오 장 십사 절에서 십육 절입니다. 너희는 세상의 빛이다. 산 위에 세운 마을은 숨길 수 없다. 또 사람이 등불을 켜서 말 아래다 내려놓지 아니하고 등경 위에다 놓아둔다. 그래야 등불이 집안에 있는 모든 사람에게 환히 비친다. 이와 같이 너희 빛을 사람에게 비추어서 그들이 너희의 착한 행실을 보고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께 영광을 돌리게 하여라. 아멘. 소금이 되어 이 땅에 녹여질 때 하나님이 허락하신 사랑과 은혜와 구원의 소금기를 이 땅에 흘러넘치게 할 때 그것이 빛이 되어 사람들을 비추게 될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자꾸 잊어버리는 것이 있는데 빛과 소금의 순서가 아니라 소금과 빛의 순서인 것입니다. 소금이 되어야 빛이 될 수 있습니다. 소금이 되어야 진짜 빛이신 예수 그리스도의 빛을 머금어 더 좋은 소금으로 변하고 그 빛의 통로, 빛의 자녀가 되어 하늘에 계신 아버지께 영광을 돌리는 그리스도인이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으로 충만할수록 우리는 완전히 하나님으로 채워지게 될 것입니다. 안타깝고 아쉬우시겠지만 더 이상 우리는 존재하지 않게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으로 가득 차 작은 예수가 되고 하나님의 자녀가 되고 그리스도인으로 탈바꿈하는 것입니다. 소금이 녹아지면 형태를 찾아볼 수 없듯이 우리는 하나님으로 인해 녹아짐으로 기꺼이 하나님의 이름만 드러나게 될 것입니다. 그것이 우리가 충만해진 후 결론적으로 맞이해야 할 우리의 모습입니다. 요한복음 삼 장 삼십 절입니다. 그는 흥하여야 하고 나는 쇠하여야 한다. 아멘. 세례 요한은 선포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으로 충만한 그리스도인들이여, 예수님이 그러하셨듯이 그대들도 이 세상에 소금으로 녹아져 세상을 변화시키되 그 모든 영광이 하나님께 돌아가게 할지어다. 세상에서 하나님의 나라로 변화되도록 그대가 주인공이 될지어다. 할렐루야. 마지막으로 오늘 본문이었던 마태복음 오 장 십삼 절을 메시지 성경으로 나누고 설교를 마무리하고자 합니다. 너희가 여기 있는 이유를 말해주겠다. 너희는 소금을 쳐서 이 땅에 하나님 맛을 드러내라고 여기 있는 것이다. 아멘. 오늘 우리가 살아가는 이유, 우리라는 소금을 쳐서 이 땅에 하나님 맛이 드러나기 위해서임을 잊지 않는 플레로마 충만한 그리스도인이 됩시다. 이어지는 찬양은 온누리 워십의 세상의 소금과 빛입니다.
주의 말씀 따라서 살아가기 원하네. 세상의 소금 되어 주만 나타내리라. 주의 말씀 따라서 살아가기 원하네. 세상의 빛이 되어 예수만 높이리라. 하나님 나라 임하시오며 거룩한 뜻이 이루어지리라. 모든 어둠 이기었도다. 오 주님만 영광 받으소서. 주의 말씀 따라서 살아가기 원하네. 세상의 소금 되어 주만 나타내리라. 주의 말씀 따라서 살아가기 원하네. 세상의 빛이 되어 예수만 높이리라. 하나님 나라 임하시오며 거룩한 뜻이 이루어지리라. 모든 어둠 이기었도다. 오 주님만 영광 받으소서. 하나님 나라 임하시오며 거룩한 뜻이 이루어지리라. 모든 어둠 이기었도다. 오 주님만 영광 받으소서. 하나님 나라 임하시오며 거룩한 뜻이 이루어지리라. 모든 어둠 이기었도다. 오 주님만 영광 받으소서. 오 주님만 영광 받으소서. 오 주님만 영광 받으소서.